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원내대변인 권미혁입니다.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당은 모레 소집될 윤리위원회에 5.18 망언 3인도 반드시 처리하라. 징글징글하다며 세월호 유가족들에게 막말을 뱉은 정진석 의원, 차명진 전 의원에 대하여 국민들의 분노와 비난이 봇물처럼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에 자유한국당은 모레 당 윤리위원회를 소집해서 이 문제를 다루겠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국당이 제대로 조치를 취할지는 의문입니다. 5.18 망언 3인방에 대해서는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윤리위원장이 사퇴해 5.18 망언 징계를 못해왔다면 지난 8일 한국당은 정기용 당 윤리위원장을 임명하고도 원칙적인 이야기만 한 채 구체적인 절차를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당이 계속되는 망언에 대해 진정으로 책임질 자세가 되어 있다면 자당의 5.18 망언 의원부터 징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월호 막말에 대해 서둘러 윤리위원회를 소집하는 것 역시 진정성을 의심받을 것입니다. 당장 눈앞에 쏟아지는 비난만 모면하려 한다는 지적을 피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또한 5.18 망언에 대한 징계 의지가 있다면 사퇴서 제출도 없이 일방적으로 회의에 불참하여 국회 윤리특위 자문심사위원회를 파행시키고 있는 한국당 추천 자문위원도 출석시키기를 바랍니다. 국회 차원의 5.18 망언 징계 역시 발목 잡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계속되는 망언에도 불구하고 이번에도 어물쩍 넘어가는지를 국민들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한국당은 모레 소집될 윤리위원회에 5.18 망언 3인방도 반드시 처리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